안녕하세요, 크립토 댕도사입니다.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코인 정보방과 블로그 그리고 댕도사와 파트너십을 진행하는 다양한 코인이 있는 해외 거래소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무너지고 있는 김치코인의 대장 클레이튼을 다루는 영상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클레이튼과 트론, 솔라나, 이더리움은 mainnet 플랫폼 코인이라는 공통점이 있지만 다른 하나의 공통점도 있습니다. 바로 홀더들이 많거나 강성 홀더들이 많다는 공통점이 있고, 전부는 아니고 일부 홀더분들은 자신의 의견과 같지 않은 내용을 영상에 담으면 욕설과 비하가 담긴 댓글을 달기도 하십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클레이튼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도 하겠다만 당연히 안 좋은 이야기도 할 것이기 때문에 익명에 숨어서 비난 댓글을 다는 일부 홀더에 속하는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면 서로 좋은 상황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저는 블록체인 프로젝트의 탈중앙화를 지지하는 입장이지만 제 유튜브 채널 댓글만큼은 중앙화로 엄격하게 관리합니다. 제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의 미간을 찌푸리게 하는 댓글은 바로 삭제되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클레이튼이 어떤 코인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클레이튼의 전망과 개인 관점을 같이 이야기 드릴게요. 참고로 제가 늘 정답을 외치는 사람은 아니니까 참고로만 봐주셔야 합니다. 자, 클레이튼은 어떤 코인일까요? 클레이튼은 국내에서 개발된 김치 프로젝트이고 정말 정말 간단하고 쉽게 설명드리자면 자신의 생태계에 다양한 디앱들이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인프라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layer one mainnet 코인이고 플랫폼 코인에 속합니다. 이더리움이나 트론, 솔라나처럼 자신만의 생태계를 가꾸며 그 안에서 다양한 활동이 이뤄지는 그런 mainnet 코인이에요. 그리고 예전에는 카카오가 개발하고 투자한 카카오의 코인으로 이름 날렸지만 이제는 카카오와 클레이튼 서로가 선을 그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카카오 코인이라고 부를 수 없는 코인이 돼버렸습니다. 카카오가 묻었을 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좋아하셨죠. 클레이튼과 클레이튼의 생태계에도 정말 많은 투자를 하셨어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번 하락장에서 클레이튼의 내부 생태계에서는 운영이 중단된 프로젝트도 많으며 흔히 soft rug pull이라고 불리는 현상도 많이 나왔어요. 다른 layer one 블록체인들도 이런 현상이 일어나긴 했지만 클레이튼 내부에는 국내 프로젝트가 많아서 유독 한국인 피해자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디파이 티브이엘이라고 불리는 내부 생태계 lockup 자금도 하락장이 길어지면서 계속 감소했죠. 영상을 찍는 십일월 초 현재 시점으로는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반등을 성공하고 디파이에도 전체적인 자금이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클레이튼은 어떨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클레이튼의 내부 생태계에 lock up된 물량 DeFi 티브이엘을 보여주는 디파이 라마라는 사이트의 화면입니다. 다른 프로젝트들에 비해서 DeFi 쪽은 반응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건 생각보다 잔인한 현상이에요. 인프라 서비스를 제공해주면서 생태계 내부를 키워가는 것이 mainnet 코인들의 존재 이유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척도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지금 보고 계시는 DeFi 티브이엘이에요. 생태계에 lock up된 자금이 반등을 못하고 있죠. 지금 가까이서 보면 이 부분 반등을 하긴 했지만 이 정도면 대중들에게 외면당하고 선택받고 있지 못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데이터로 적나라하게 보여지고 있죠. 지금 클레이튼의 문제점이. 당장 커뮤니티들만 봐도 클레이튼에 대한 비난이 가득해요. 뉴스 기사들도 좋은 뉴스는 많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가 클레이튼을 손절했죠. 이유는 이것저것 뭐 이야기했지만 개인적으로는 다 변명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클레이튼 운영 관련해서 논란거리가 많았습니다. 카카오가 코인 개발하고 생태계를 키우고 자기네 회사들의 프로젝트들과 다른 국내외 프로젝트들이 클레이튼 내부로 들어오고 클레이튼은 덩치가 더 커지는 그런 운영을 했어야 했는데 카카오는 그냥 돈벌이로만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온 것 같은 모습을 계속 보여줘서 많은 사람들을 실망시켰죠. 카카오가 클레이튼을 손절한 지금 이 시점에도 시민단체들과 다른 단체들이 계속 소송을 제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카카오와 클레이튼 때문에 김치코인에 대한 이미지는 전보다 더 안 좋아졌습니다. 물론 더 질 안 좋은 프로젝트들은 훨씬 많았어요. 클레이튼이 워낙 유명세가 컸어가지고 더 강하게 욕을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클레이튼의 현재 상황을 요약하자면 카카오는 자기들과 이제 상관없는 프로젝트라고 말하며 손절했고 클레이튼 측도 카카오를 손절했습니다. 그리고 내부 생태계에는 자금이 다른 프로젝트들보다 비율적으로 덜 들어오고 있고 내부 생태계 디앱들의 지속 가능성도 많은 의문점을 남기고 있습니다. 돈이 안 되니까 운영을 안 하는 프로젝트도 많고 초기 개발만 하고 지속적인 업데이트 없이 그냥 잠정 중단된 프로젝트들도 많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 들으셨듯이 클레이튼은 더 이상 뒤가 없는 상태예요. 뭐라도 하나 터트려야 합니다. 그리고 클레이튼은 다양한 메타 중에서 하나의 메타를 골랐고 그 메타의 이름은 Real World Asset이라고 불리는 RWA 메타입니다. 더 이상 뒤가 없는 클레이튼이 선택한 알더블유에이는 해외에서 인기가 날이 갈수록 늘어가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알더블유에이의 개념을 간단하고 이해하기 쉽게 제작한 영상이 있는데 고정 댓글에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이거 꼭 한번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알더블유에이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만 설명할게요. 증권형 토큰을 에스티오라고 부르죠. 에스티오는 주식이나 코인을 조금이라도 하셨으면 들어보셨을 만한 그런 단어입니다. 알더블유에이는 Real World Asset이고 에스티오의 DeFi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아주 쉬울 거예요. 바깥 세계에 있는 진짜 자산들을 암호화폐 내부 생태계에 있는 DeFi 디앱으로 투자 가능하게 만드는 개념이고 해외에서는 인기가 좋아요. 현재 DeFi 시장이 좋은 모습은 아닌데 그 이유가 디파이가 다른 자산군에 비해서 현재 위험도는 높은데 돌아오는 리턴이 기대치보다 낮아가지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반등장이 나오고 있어서 이거는 좀 평가하기 애매하긴 한데 일단 하락장 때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이 굳이 디파이를 선택할 필요가 없어지는 건데 이렇게 RWA 기술이 있다면 디파이로 암호화폐 말고 다른 자산들도 토큰화시켜서 디파이 투자가 가능해지니까 사람들은 하락장에서도 디파이를 할 이유가 생길 수도 있는 거예요. 최근에 암호화폐가 반등하긴 했지만 가격이 오르기 전까지는 디파이 참여보다는 다른 자산군들에 투자하는 것이 더 인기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장을 떠났지만 알더블유에이가 대중들에게 더 선택받으면 선택받을수록 암호화폐 생태계에서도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다른 투자들도 시도할 수 있는 환경이 같이 생겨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다양한 투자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RWA 메타의 미래 모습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클레이튼이 갑자기 이런 알더블유에이에 사활을 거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관심 가지면서 보고 있긴 한데 비장의 승부수 치고는 아직 뭐 딱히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는 않고 있어요. 클레이튼에게는 정말로 killing 디앱이라는 존재가 아주 간절합니다. Killing 디앱. 등 돌린 투자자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내부에서 뭔가 하나를 제대로 터트려줘야 해요. 클레이튼은 그걸 알더블유에이로 터트리거나 웹쓰리 게임으로 터트리려고 하는데, 대한민국은 솔직히 암호화폐 거래량은 정말 수준급이지만 인프라는 거래량 대비 매우 낮은 편에 속하고, 대한민국은 웹쓰리 불모지 중에서 하나인 국가에 해당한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정책과도 민감하게 연결된 분야들이라서 클레이튼 내부에 killing 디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정책으로 인해서 태클이 걸리는 상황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음을 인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뜬금없는 이야기를 하나 하고 갈게요. 최근 업비트에 상장하는 코인들이 하나둘 나오고 있는데 클레이튼은 한참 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언제 상장시키냐고 많이 말해왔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상장시킬 확률이 지극히 낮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업비트는 두나무라는 회사가 모태예요. 그리고 두나무는 람다 이오육이라는 회사를 통해서 하나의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 생태계의 이름은 루니버스예요. 클레이튼은 루니버스와 경쟁자입니다. 둘 다 대한민국의 시장을 노리고 있는데 굳이 라이벌을 상장시킬 필요는 없겠죠. 아, 물론 클레이튼은 개인과 기업을 이어주는 느낌이라 루니버스와 거리가 약간 느껴질 수 있는데, 그래도 논란도 많고 시장의 파이가 겹치는 클레이튼은 아마 상장시켜주지 않을 확률이 더 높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클레이튼은 업비트 상장이 단기적으로 호재일 수는 있으나 신생 코인들이나 시가총액이 낮은 코인들이 업비트에 상장되는 것과는 아주 큰 차이가 있어요. 클레이튼은 이미 많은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고 무거운 코인에 속하며 국내보다 해외에서 거래량이 더 나오고 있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임팩트가 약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자, 이제 개인 관점 짧게 이야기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때는 김치코인의 대장이었고 엄청난 임팩트를 보여줬지만 이제는 과거의 영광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코인이 돼버린 클레이튼. 많은 문제가 있었고 아직 일부는 해결되지 않고 있지만 이번 RWA 관련 프로젝트가 성공해서 다시 김치코인의 강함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이번엔 부디 카카오처럼 운영을 하지 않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대중들에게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이 대한민국에서는 무법지대의 이미지와도 일맥상통합니다. 근데 이건 저도 인정해요. 여태 있었던 선례들이 개판이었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김치 자존심 루나, 김치의 자존심 클레이튼. 자, 이 두 가지 보면 이제는 옹졸하기 짝이 없는 모습이죠. 물론 클레이튼은 카카오의 개판 운영 때문이라는 억울한 이유도 있긴 하지만 과거에 집착할 필요가 없듯이 이제부터라도 잘하면 됩니다. 내부 생태계 killing dApp 만들고 디파이에 자금 들어올 수만 있게 하면 대중들은 다시 클레이튼을 맛집이라고 생각하면서 생태계에 참여할 것이고 저 멀리 외국에서도 국내 프로젝트에 원정을 올 수도 있습니다. 저도 한 명의 한국인으로서 한국에서 뛰어난 프로젝트가 나와서 시장을 리드했으면 좋겠습니다. 클레이튼의 안 좋은 모습을 많이 이야기한 것 같은데 그래도 최대한 중립을 지키면서 영상 진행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개인 관점도 최대한 덜 넣어봤어요. 블록체인이 발전하고 대한민국의 인터넷 시민의식도 발전하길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댕도사의 영상은 매수매도의 조언이 아니라 참고용 영상일 뿐입니다. 국내에 없는 코인들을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혜택이 있는 referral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댕도사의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